실화, 가장, 주장, 뇌피셜, 기타, 우리 주변 인간들 이야기.
안녕하세요, 우주인입니다. 오늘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해요. 아, 무언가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데 무슨 개독교 이런 거 논하면서 욕하려고 만든 영상이 절대 아니에요. 참고로 저는 교인이 아니에요. 다른 종교를 가지지도 않았고 무교입니다. 하지만 교회는 몇 번 가봤어요. 길게는 몇 달 그렇게 다녔었죠. 그러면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의 특징 같은 거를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그냥 태어날 때부터 모태신앙이거나 가족들이 다 교회 다니니까 그냥 일요일마다 교회를 다닌 사람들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신앙심이 강하고 꼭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태어났을 때부터 그냥 일요일은 교회를 다닌 사람이니 학교 가듯이 가야 되는구나 하면서 가는 거죠. 물론 학교 땡땡이 치듯이 엄마 말 안 듣고 교회 땡땡이 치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쨌든 뭐 신앙심이 있어서라기보다는 그냥 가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계속 다녔으니까. 두 번째, 다른 목적이 있어서 온 사람들이 또 있어요. 카드 영업이나 보험 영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연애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와서 여자 꼬시고 남자 꼬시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세 번째, 교회 온 놈들 중에서 아주 질이 나쁜 놈들이 있어요. 그냥 사회생활하면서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다 일삼고 살고 일요일날 교회에 와서 기도드리면서 다 씻고 가는 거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술 마시고 유흥주점 가고 방탕한 삶을 살고 다른 사람 헐뜯고 욕하고 이유 없이 미워하고 질투하고 이기적인 행동하고 나쁜 짓이란 나쁜 짓은 다 하고 다니면서 그걸 당사자에게는 사과를 하지 않고 교회에 와서 하느님에게 용서를 비는 거예요. 어, 사실 이런 케이스 때문에 교인들이 욕을 먹는 거죠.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또 다 그렇지 않다는 점도 유의해 주시고, 어, 영화 밀양을 봐도 그런 장면이 나와요. 정작 본인이 잘못한 전도연에게 사과는 하지도 않고 용서도 받지도 않았으면서 이미 감옥 속에서 하나님이 용서를 해줬다면서 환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그런 납치범이 그 대표적인 모습이죠. 가장 기독교 교리를 잘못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아닌지 종교를 악용하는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건 뭐 가장 흔하게 있는 사람 같아요. 교회 안 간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계속 전화해가지고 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보통 한두 번 거절했을 때 그만해야 되는데 거기서 계속하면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든 간에 사람이 반감을 가지게 돼요. 저도 예전에 대학 다닐 때 우연히 수업 듣다 알게 된 사람이 있었는데 계속 교회 오라고 해서 불쾌한 적이 있었어요. 내가 교회 안 간다고 못 박아서 이야기하니까 다음날 밥 먹자고 해서 가보면 교회에서 밥을 먹고, 축구하자고 해서 가보면 목사님이랑 축구하고, 시험기간이라서 같이 공부하자고 해서 가보면 성경 공부 뭐 그런 식이었어요. 물론 화가 나죠. 분명히 알아듣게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교회를 나오라고 하는 그런 행위는 정말 무교인들에게는 정말 화나는 일들입니다. 하지만 그게 뭐 교회에서 선교 활동이라고 불리죠. 막상 교회를 가보니 진짜 선교 활동을 하는 사람들은 또 그런 식으로 하지도 않아요. 어, 그냥 마음 편하게 네가 오고 싶으면 와 이런 식이지 무슨 밤낮 없이 카톡하고 전화해서 끌어들이고 뭐 그렇게는 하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교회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사람을 귀찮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이건 정말 존경할 만한 그런 사람이에요. 어, 성경에 나온 그런 교리대로 살고 술도 안 마시고 정말 주변 사람들에게 계속 연락해서 교회 오라고 하는 그런 식으로 사람을 귀찮게도 하지 않아요. 종교를 떠나서 그냥 존경할 만한 그런 사람이에요. 솔직하고 가식적이지 않고 주변 사람들 배려하고 봉사하고 어, 자기만의 그런 신앙심 가지면서 기도 드리고 어, 이런 분들만 교회에 계신다면 정말 교회라는 곳도 한 번쯤 가볼 만한 곳이라고 추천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죠. 뭐 어쨌든 그동안 살면서 만난 교인들, 그리고 직접 교회에 가서 느낀 점을 요약해서 이야기를 해본다면 그냥 똑같아요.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특별한 그런 거 없습니다. 일반 사회에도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고 흉악범, 사기꾼, 범죄자, 가식쟁이들이 있듯이 교회에도 좋은 사람이 있고 나쁜 사람이 있고 흉악범, 사기꾼, 범죄자, 가식쟁이들이 있는 거예요. 그냥 교회 다닌다고 해서 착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나쁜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느님을 믿는 사람인 거죠. 그냥 일반인이랑 그 차이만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 계속 교회 오라고 하는 것처럼 일반인들도 술 마시기 싫은데 계속 연락해가지고 술 마시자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있죠. 여튼 그냥 다 똑같은 사람이다. 특별할 것도 이상할 것도 없다. 개개인마다 다 다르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 우주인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샹!